어, 나 빼고 다 밥이야 <laughs> 이런 생각으로 돈을 잘 모아라.
음. <laughs> 음, 음.
이 번, 내 돈이 줄줄 새는 소비 구멍을 찾아라. 삼 번, 표를 잡아라.
음.
음, 왜 나를 안 쓰지? 아니, 이런 생각에 우울하고 속상한 적도 있었거든요.
안녕하세요. 오 년차 유리멘탈 구십구 년생 쇼호스트 수영님을 인터뷰하겠습니다. 오 년차 쇼호스트로서 신입 시절과 비교했을 때 가장 성장했다고 느끼시는 부분은 무엇일까요?
네. 마음가짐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내가 너무 잘 못하면 어떡하지? 뭐 이런 부담이 있을 때도 있고 걱정될 때도 있고 뭐 이랬었는데, 요즘은 그런 거보다는 그냥 지금도 이제 부담이 아예 없진 않죠. 근데 나를 믿어주시는 분들한테 내가 더 잘해야지 이런 생각이 위주고 많이 부담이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잘할 거라는 자신감이 있으니까요.
음. 음. 그러면 오 년차 쇼호스트라면 생방송 중에 사고가 한두 번쯤은 경험하셨을 텐데요.
네.
방송 도중 가장 심각했던 돌발 상황, 그리고 그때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지 대답해 주세요.
돌발 상황이 딱 지금 기억나는 건 없는데, 뭔가 제가 당황을 했을 때 저는 그 뒤에 대처하는 능력이 그 사람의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뭐 실수는 어쩔 수 없지만 그 뒤에 그 실수 때문에 뒤에까지 망치지 않게 이제 그 앞에 실수가 있었어도 뒤에는 다른 걸로 더 잘 풀어가면서 하려고 뭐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음, 그리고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감정을 숨길 수 없는 직업이잖아요.
네네.
연애 후에 이별하거나 개인적인 일이 겹쳤을 때 방송 중 감정 컨트롤을 어떻게 하셨을까요?
방송 중에 힘든 적은 없었는데, 왜냐면 그거에 집중을 하니까 사실 뭐 그것 때문에 막 힘들고 막, 아, 막 불편하고 이러진 않아요. 근데 뭐 가, 가기 전, 간, 끝나, 일이 끝나고 나서 이럴 때는 좀 감정적으로 동요가 될 때도 있고.
어, 그러면은 방송 중에는 아예 생각이 안 나는 건가요?
생각이 안 나요. 일에 집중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거에 이제 생각할 겨를이 없.
어. 어, 완전히 몰입.
완전 좀 몰입해버려요. 저 그냥 완전 그냥, 그냥 거기에 이게 정신 이렇게 다 거기 들어가 버려요.
음. <laughs> 어, 역시.
<laughs>
그리고, 어, 네.
감기 걸리셨나봐요? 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금전적인 질문을 할, 텐, 할 텐데요.
네.
쇼호스트가 프리랜서 같은 직업이잖아요.
그죠, 그죠.
그래서 모든 프리랜서분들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질문을 해서 인터뷰 답변을 듣고 싶은데, 한 달 수입이 들락날락한 직업이잖아요.
네. 그죠?
그래서 이제 집을 구입하셨다고 들었는데 재테크는 어떤 식으로 시작하셨고 관리를 하시게 됐는지.
네. 저는 소비, 소비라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또 줄이고, 절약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좀 저는 실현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음.
그래서 저는 유흥이나 이런 거에 술을 뭐 술 먹거나 이런 유흥에 돈을 많이 쓰지 않고요.
음.
그리고 돈을 모으는 편이에요. 돈을 이렇게 좀 알뜰살뜰 잘 모으고 적금이나 예금이나 이런 것들 있죠.
음. 음.
그런 것들을 잘 알아보고 이율이 높은 것들을 많이 하고, 그리고 뭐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아예 안 하진 않지만 내가 아는 거에 투자, 남들이 이거 좋다 팔랑귀처럼 그거 듣고 이렇게 사고 그러자.
네. 음. 음.
그러다 보면 나중에 그 사람 탓을 하거든요.
음.
내가 선택해서 한 건데.
음. 음.
그래서 이제 투자나 이런 걸 할 때도 좀 공부를 하고 시작을 해라. 남들 말에 휘둘리지 마라.
음. 음.
그리고 어, 부동산 같은 건 지금 저도 배우고 있지만 끝이 없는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프리랜서가 사실은 많이 벌 때도 있고 적게 벌 때도 있으니까 우리가 좀 어느 정도 고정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산이 좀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일을 할 때 마음가짐이 좀 더 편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저는 그걸 아파트에 해놓은 거고, 그리고 이외에도 이거 하나로 만족을 하는 삶을 살고 싶진 않아서 앞으로도 계속 어떻게 이제 내 돈을 굴릴지 이런 궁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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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프리랜서 분들은 일단 돈을 잘 모으시고 부흥 줄이시고, 그리고 예적금 같은 거 잘 활용하시고 이런 돈 잘 모으고, 그건 일 번 했으니까 다시 할게요. 일 번 돈을 잘 모아라.
음. 음.
이 번 내 돈이 줄줄 새는 소비 구멍을 찾아라. 일 번 표를 잡아라. 내가 뭘 하나 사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면 건물이면 건물, 뭐 상가면 상가, 오피스텔이면 오피스텔, 이런 거 목표를 하나 잡아서 그걸 목표로 두 이룰 때까지 이제 열심히 돈을 모으는, 그래서 이런 목표를 잡는 거, 요런 거 이렇게 세 개를 잘 실현을 하시면 그래도 재테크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.
음. 음.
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의지입니다. 의지. 자, 이걸 보시는 분들 따라해보세요. 의지.
의지.
그렇죠. 이 의지가 있어야 돼. 사람이 막 아, 난 안 돼. 막, 난, 난 안 될 거야. 아, 서울에 집값 비싼데 어떻게 사. 이렇게 하다 보면 집을 못 사는 사람이 되는 거고, 아니 이왕 한번 태어나 나 내 집 마련은 하고 죽어야겠다.
음.
내 집 마련 한번 해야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좀 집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말하는 대로 돼요. 말하는 대로.
음.
그래서 말하는 대로란 노래가 또 있어요. 무한도전에 나온 노래.
<laughs>
그걸 항상 이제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시고 모든 프리랜서 분들이 좀 힘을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따스해요 그냥.
<laughs> 쇼호스트로서 멘탈을 단단하기 위해 하는 노력이 있으실까요? 왜냐하면 호스트라는 직업이 멘탈 관리에 어- 어려운 직업이라고 알고 있어서요.
아, 그죠 그죠. 이게 어찌됐건 프리랜서니까 항상 나를 불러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. 사실 처음에 저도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왜 나를 안 쓰지? 약간 이런 생각에 우울하고 속상한 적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연차가 되고 저도 아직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아직 이, 이 초짜 라인이라고 저는 아직 생각을 해요. 오 년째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 초보 레벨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러면 내가 더 잘하고 더 좋은 사람 내가 성장을 한다면 그때는 나를 불러주겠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능력이나 내 값어치를 내가 높여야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, 항상 거울을 보면 내가 좀 우울하거나 내가 좀 섭외가 잘 안 되고 아 이번 달에 왜 이렇게 일을 별로 됐지? 왜 날 안 불러주지? 이런 생각이 들 때 거울을 보고 항상 자신감 충전을 좀 합니다.
어떻게 충전하시죠?
어, 나 빼고 다 국밥이야 <laughs> 이런 생각으로 <laughs> 할 수 있어 너.
음. <laughs> 음.
수영아 너 진짜 할 수 있어. 너 오늘 너무 예뻐.
음.
뭐 이런 식으로 하-, 한 거울이랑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.
음. 음.
그리고 혼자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해요.
음.
그래서 이제 할 수 있다. 너 내가 지금이라도 나를 불러주면 감사하고 내가 주어진 것에 항상 최선을 다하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고 있습니다.
음. 음.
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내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겠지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으쌰으쌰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음. 음. 화이팅. 음.
저를 항상 불러주시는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
음. 짝짝짝짝.
짝짝.
마지막으로, 아, 마지막에서 두 번째로 <laughs> 패션 전문 쇼호스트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나 노력하시는 점들이 있으실지.
네. 네. <laughs> 네. 네, 패션 방송을 위주로 많이 하니까 그래도 내가 이 브랜드에 대표하는 옷을 입는 건데 좀 예쁘게 보일 수 있게 옷이 내가 판매하는 제품이 돋보일 수 있게 그런 노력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 이제 음.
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개인적으로 피부 관리나 이런 관리는 어떤 거를 주로 하시는지.
네. 음. 그래서 저는 뭐 피부과나 이런 데 막 돈을 엄청 많이 쓰고 이러진 않았어요. 이제 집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그런 관리들을 하죠.
어떤 관리들을 하시죠?
이제 기초 관리, 이제 기초 얼굴에 할 때 좀 제가 건성이니까 촉촉하게 잘 유지를 안 하면 뾰루지 같은 거는 좁쌀 이런 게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뭐 스킨케어 관리 같은 거 하고, 그리고 피부에 안 좋은 건 잘 안 하려고 해요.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자극적인 음식만 먹으면 그게 피부로 올라올 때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런 거 좀 피하려고 하고, 제가 썼던 화장품들 위주로 많이 쓰려고 하고, 다른 화장품을 시도할 땐 성분을 많이, 네, 안 좋은 성분이 있나 없나 이런 거 그런 거 좀 체크하고, 이런 거 어플도 많아서 그런 걸로 봐도 되고요.
음. 음.
그리고 저는 세수하고 수건 안 써요. 아시죠?
네.
<laughs> 세수하고 수건을 안 써요.
음.
그냥 물이 이렇게 뚝뚝 흐르게 두고 어느 정도 물이 살짝 말랐을 때 완전히 건조되지 않은 상태에서 스킨을 발라버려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런 거, 그냥 그 간단한 돈도 안 들어요.
음. 음.
수건 안 쓰고 얼굴에 그 수건을 이렇게 문대고 이런
음. 음, 그럼 쇼호스트 수영님의 피부 관리법은 수건 안 쓰기.
공짜 공짜예요. 그거 너무 좋죠.
<laughs> 수건 안 쓰기.
<laughs> 수건 안 쓰기. 그리고 물 많이 마시.
물 많이 마시. 물.
음, 물. 물 많이 마시기.
음.
그 정도 되겠습니다.
음.
피부관리법은 그렇고, 몸매관리법은 너무 늦은 시간 먹지 않기.
네. 음.
열두 시, 막 한 시 막 이럴 때 막 먹지, 먹고 이런 거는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. 앞으로 목표가 있으시다면?
하, 목표요? 이왕이면 이 업을 하니까 이 업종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고, 유명하고 잘하는, 그리고 나를 섭외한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쇼호스트가 되고 싶게 좀 포괄적인 목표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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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그래도 이왕 한번 시작한 거 탑을 찍어봐야 되지 않겠어요?
음.
<laughs> 그래서 뭔가 이거를 이제 일, 이 년 하고 말고 이럴 생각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오십 대, 육십 대가 되더라도 사람들한테 좋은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쇼호스트가 되고 싶어서 이 업종에서 오래 사랑받기가 저의 큰 목표입니다.
음.
그래서 육십 살까지 방송하기가 제 목표인데 이룰 수 있을지 건강관리를 잘 해야겠죠?
음.
그래서 그런 게 목표고 이왕 이 업종에서 일을 잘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저는 꼭 좋고 사람들이 만족할 수가 되고 싶습니다.
네. 네. 목표 꼭 이루실 거라고 믿고 오늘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안녕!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. <laughs>